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빛소영 저자가 피아노를 정말 전부로 여기고 살았다고 해요. 무대 위의 스포트라이트, 그 짜릿함. 아, 상상만 해도 멋진데요.
네, 정말 찬란했던 시절이었죠. 근데 있잖아요. 쌍둥이를 임신하면서 고위험 산모 판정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걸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이 온 거죠. 피아니스트로서의 삶이 그냥 송두리째 흔들리는 순간이었어요.
아휴, 정말 상상하기 힘든데요. 아이들을 지키는 마음과 또 자신의 꿈 사이에서 얼마나 갈등이 컸을까요?
그렇죠. 다행히 기적처럼 아이들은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제왕절개 후유증이 생각보다 심각했다고 해요. 허리랑 손목 통증 때문에.
피아노는커녕 앉아있기도 힘들었다니. 와.
네, 그러니까 경력은 당연히 단절되고 본인 자리는 다른 연주자들이 채우고 있고 그 상실감, 공허함이 정말 컸다고 합니다.
앞이 캄캄했겠네요, 정말. 나는 이제 뭘 해야 하지? 이런 막막함 속에서.
네, 그야말로 절망의 시간이었죠.
그런데 그런 어둠 속에서도 어떤 전환점이 있었다고요?
네, 정말 신기하게도 아주 일상적인 말 한마디였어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다.
아, 그 말이요. 정말 많이 듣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늘 듣던 말인데 그날따라 유독 마음에 확 와닿았다고 해요. 뭔가 망치로 맞은 것처럼요.
왜 그 순간 그 말이 그렇게 특별하게 들렸을까요? 음.
아마 그전까지는 너무 정신없이 달려오고 또 좌절감에 빠져서 자신을 돌아볼 겨를이 없었던 거겠죠. 그 말을 듣고 딱 깨달은 거예요. 아, 아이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그냥 나 자신으로 행복해야 하는구나.
나 자신으로서의 행복?
네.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성공, 뭐 무대 위의 화려함 이런 것보다 내 안이 단단해야 그게 진짜구나 하는 자각이죠. 그때부터 뭔가 어, 변화의 의지 그런 게 싹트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군요. 근데 이전과는 좀 달랐다고요? 아웃풋 독서, 이게 뭔가요?
네, 여기가 아주 중요한 지점인데요. 예전에는 그냥 감동받고 아, 좋다 하고 덮었다면 이번에는 달랐던 거죠. 어? 이 깨달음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지? 이걸 계속 질문하면서 읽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막 적고 아주 작은 거라도 실천해보고.
아, 그러니까 단순히 정보를 넣는 인풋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내 안에서 소화하고 프로세싱, 실제 행동으로 꺼내는 아웃풋까지.
정확합니다. 그게 진짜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인 거죠.
예를 들면, 괜찮아, 넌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런 문장을 읽고 그냥 위로받는 게 아니라
네, 그걸 넘어서 그래, 그럼 내가 오늘 뭘 다시 시작해볼 수 있지? 이렇게 행동으로 연결시킨 거예요. 타인의 박수나 인정이 아니라 스스로 내면을 채우고 단단하게 만드는 그 과정 자체에 집중하게 된 거죠. 이게 공허함을 메우는 아주 결정적인 열쇠였어요.
와, 근데 이런 좋은 깨달음도 사실 작심삼일로 끝나기 쉽잖아요. 꾸준히 하기가 어려운데.
맞아요. 그래서 저자도 그걸 느낀 거죠. 아, 이게 그냥 한순간의 동기부여로는 안 되는구나. 마치 피아노 연습하듯이 내면 성장에도 꾸준한 연습, 그러니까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아, 시스템이요?
네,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실패해도 괜찮다. 다시 일어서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아웃풋 스쿨이라는 걸 만드셨군요.
네, 맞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자신처럼 내면의 힘을 키우고 각자의 길을 찾도록 돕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거죠.
아웃풋 스쿨에서는 그럼 뭘 가르쳐 주나요?
정답을 알려주기보다는 계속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실천하게끔 유도하는 방식이에요. 참가자들이 직접 자기 안에서 답을 찾아가도록 돕는 거죠. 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려야 비바람을 견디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의 성장이 진짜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겁니다.
그 스쿨을 운영하면서 저자 본인도 또 성장했겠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사람마다 성장하는 속도나 방식이 다 다르다는 걸 더 깊이 이해하게 됐다고 해요. 그러면서 남과 비교하는 마음도 많이 내려놓고 그냥 자신의 길에 더 집중하게 되고.
완벽주의 같은 것도 좀 내려놓게 되고요.
그쵸. 실수해도 괜찮다. 오히려 실수 속에서 배우는 거다. 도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바뀐 거죠.
감정을 다루는 방식도 달라졌다고 들었어요.
네. 예전에는 좀 억눌렀던 슬픔, 분노, 불안 같은 감정들을 이제는 피하지 않고 아, 이게 지금 나에게 뭔가를 알려주려는 신호구나 하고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와, 감정을 신호로 받아들인다.
네. 그걸 통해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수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성공에 대한 정의도 바뀌었고요.
어떻게 바뀌었나요?
예전에는 뭐 외적인 성취, 남들의 인정 이런 거였다면 이제는 내면의 만족감, 그리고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돕는 것에서 더 큰 의미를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 혹시 지금 어떤 감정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그 감정이 나에게 뭘 말하고 있는지 한번 귀 기울여 보는 것도 좋겠네요.
네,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빛소영 작가처럼 어쩌면 우리 안에도 각자 빛나는 무언가가 숨겨져 있을지 몰라요. 단지 지금은 현실의 무게 때문에 좀 희미하게 느껴질 뿐이겠죠.
맞아요. 오늘 여러분 안에 그 빛을 다시 발견하기 위해서 아주 작은 실천 하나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요? 예를 들면요?
음, 책 한 페이지를 넘기면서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볼까? 딱 한 번만 질문해보는 거예요. 아니면 오랫동안 미뤄왔던 생각을 그냥 짧게라도 글로 끄적여보는 거. 그것도 아니면 그냥 거울 보고 스스로에게 잘하고 있어? 이렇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도 좋고요.
아, 정말 작은 것들이네요.
네, 그 작은 시작이 당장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분명한 건 여러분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고 바로 시작해보세요.